예수님이 잘 살아났어요.
새벽빛조차 동트지 못한 어둠 가운데 잠자던 우리에게 산소망 영광스런 새 아침을 주셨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아버지께 이르지 못하더니 주 안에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예수 죽음 이기고 다시 사심을 내가 보지 못하나 믿고 내 주님을 사랑하였나이다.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 찬양해. 내가 보지 못하나 믿고 내 주님을 사랑하였나이다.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 찬양해. 부활하신 주. 새벽빛조차 동트지 못한 어둠 가운데 잠자던 우리에게 산소망 영광스런 새 아침을 주셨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아버지께 이르지 못하더니 주 안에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예수 죽음 이기고 다시 사심을 내가 보지 못하나 믿고 내 주님을 사랑하였나이다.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 찬양해. 내가 보지 못하나 믿고 내 주님을 사랑하였나이다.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 찬양해. 부활하신 주.
나 눈을 감아요. 두 손을 모아요. 지치고 공허한 내 마음 다 설명할 수 없지만 날 사랑한다는 내 마음 다 아시는 주님을 그 이름을 불러보아요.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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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기 계신가요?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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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사랑하시나요?
처음 순간부터 널 생각했단다. 너의 모든 시간에 너와 함께 했단다. 나의 죽음도 나의 부활도 모두 너를 구원하기 위함이었단다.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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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기다리셨나요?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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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날 사랑하셨나요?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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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맘을 열어드려요. 예수님, 내 안에 오셔서 나의 왕이 되어주세요. 나의 왕이 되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어린이들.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어린이들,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나눌 말씀 제목은 오천 명을 먹이시다 예요. 우리 어린이들, 전도사님이 말씀 읽어주도록 할 테니까 귀 쫑긋해서 잘 들어주세요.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오늘은 전도사님과 함께 다섯 번째 주마다 배우기로 약속했던 예수님의 이야기에 대해 배워보려고 해요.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르침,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싶었대요. 그래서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그곳이 어디든 말이에요. 하루는 예수님이 외딴 곳에 가게 되셨는데 그곳까지 따라갔어요. 그곳에 따라간 사람들은 오천 명 이상의 남자와 여자 그리고 어린이들이었어요. 그들은 예수님을 따라가서 열심히 말씀을 배웠어요. 말씀을 듣다 보니 모두 배가 고파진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말했어요. 예수님, 많은 사람들이 오랜 시간이 지나 배가 고파진 것 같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럼 먹을 것을 갖다 주어라. 하지만 아까 전도사님이 거기에 모인 사람이 몇 명이라고 했죠? 오천 명 이상이었어요. 남자들의 수만 오천 명이었던 거지 그곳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제자들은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눠주는 것은 어렵다고 생각했죠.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음식을 주려면 너무 많은 돈이 필요한 거예요. 그때였어요. 예수님의 제자 중 안드레라는 사람이 한 어린 소년과 함께 예수님께 갔어요. 어린 소년의 손에는 그의 점심 도시락이 들려 있었어요. 그 소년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그 도시락을 가지셨어요. 그리고 그 도시락을 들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그 도시락을 주시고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고 하셨죠. 오천 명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나누어 줄 수 있을까요? 우리의 생각으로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음식을 나눠주기 시작했어요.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아무리 바구니에 음, 있는 음식을 나누어줘도 떡과 물고기가 모자르지 않고 계속 있는 거예요. 더 많이 나눠줄수록 음식이 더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곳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모두 배가 부를 때까지 음식을 먹었어요. 다 먹은 후에 제자들은 남은 음식을 집어들어 모아보니 남은 음식 바구니가 열두 개였던 거예요. 모든 것이 한 소년의 작은 도시락에서 나왔답니다. 우리 어린이들 너무 놀랍죠? 이렇게 놀라운 이야기가 예수님의 능력을 통해 실제로 일어났던 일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놀라운 일을 많은 사람들에게 또 우리 어린이들에게도 전해주셨어요. 우리 어린이들도 이 놀라운 이야기를 다른 사람에게 전해보길 바래요. 그럼 예수님이 행하셨던 놀라운 능력이 우리 어린이들에게도 찾아가서 오병이어의 기적과 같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구원받길, 그 수가 점점 늘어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길 바랄게요. 그럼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가 이렇게 함께 말씀 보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어린이들 온라인이지만 잊지 않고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우리 어린이들을 사랑으로 보듬어 주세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오병이어의 놀라운 기적을 함께 배웠어요. 우리 어린이들이 이 놀라운 기적을 믿고 다른 사람에게 전할 때 예수님의 복음이 오병이어의 기적처럼 열심히 불어나 많은 사람들이 우리 어린이들의 입술을 통해서 복음을 전달받게 하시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게 해주세요. 그리고 다음 주 이 시간 함께 또 말씀 볼 때 건강하게 예수님 앞에 나아올 수 있도록 예수님이 우리 어린이들을 지키고 보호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제 공과 시간이 되었어요. 오늘 공과 자료는 인쇄 공과를 가지고 진행하려고 해요. 오늘 준비물은 퍼즐 공과 자료, 오병이어 공과 자료, 생선 바구니 공과 자료, 가위, 색연필, 풀을 준비해 주세요. 준비물 준비를 위해서 잠시 멈췄다가 다시 만나요. 우리 친구들 준비물 준비 다 되었나요? 그렇다면 전도사님과 함께 공과를 하기 전에 말씀 복습 게임을 해보도록 할게요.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던 중에 배가 고팠대요. 제자들이 예수님께 사람들이 배가 고파한다고 하자 예수님이 너희가 먹을 것을 나누어 주라 라고 하셨죠. 하지만 너무 많은 돈이 들어서 고민하고 있을 때 한 소년이 예수님께 도시락을 들고 왔대요. 예수님은 그 도시락을 들고 축복 기도를 하신 후 제자들에게 사람들에게 나눠주라고 말씀하셨어요. 적은 떡과 물고기였지만 예수님이 축복 기도를 하시자 많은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 열두 바구니가 남게 되었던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우리 그 놀라운 일을 기억하면서 공과를 진행해 보도록 해요. 고기 한 마리와 떡 한 개가 있어요. 검정선을 따라서 모두 일곱 조각으로 잘라봐 주세요. 함께 퍼즐을 맞춰서 물고기 한 마리와 떡 한 마리를 맞춰보도록 할게요. 물고기 이 번. 이건 물고기인 것 같아요. 물고기 일 번. 이건 빵 사 번이래요. 빵 칠 번, 물고기 삼 번, 물고기 사 번, 오가, 이건 물고기 육 번이니까 오 번짜리를 만들어 놓고, 이건 물고기일까요? 빵일까요? 잠시 모르겠으니까 다른 거부터. 빵 삼 번, 빵 이 번, 빵 일 번. 이거는 어, 여기 오 번부터 해볼게요. 빵 오 번, 육 번, 칠 번. 빵은 다 맞췄어요. 아, 그럼 이것도 물고기였나 봐요. 물고기 칠 번, 물고기 오 번. 자, 짜잔! 모두 잘 찾았나요? 처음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퍼즐처럼 어떤 모양인진 잘 알 수 없었지만 다 맞추고 보니 놀랍게 완성되었던 것처럼 예수님의 놀라운 일을 들을 수가 있었죠. 오늘 그 놀라운 일을 기억해보는 시간 되었길 바래요. 이제 여러분이 준비한 공과자를 가지고 공과를 해보려고 해요. 먼저 어린 소년이 예수님께 가지고 갔던 그 도시락, 우리도 예수님께 믿음으로 도시락을 가져다 드릴 거예요. 그러려면 도시락이 필요하겠죠. 먼저 바구니 이 모양을 예쁘게 색칠해 주세요. 자, 색칠이 끝난 어린이들은 바구니와 이 바구니도 잘라보고 생선과 빵도 다 잘라보세요.
자, 이렇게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바구니 모양을 다 잘랐나요? 이제 먼저 바구니를 만들어 볼 거예요. 바구니 모양이 그려지지 않는 곳에 자, 여기 이 하얀 부분들에 풀을 한번 칠해보세요. 모든 검정선을 접고 난 다음에 풀을 붙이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접은 후 풀을 붙여줄게요. 짜잔, 이렇게 상자 모양을 완성했나요? 풀로 잘 안 붙여진 친구들은 테이프를 붙여도 좋아요. 이제 여기 양 끝 부분을 풀로 칠해보세요. 바구니에 손잡이를 만들 거예요. 짠! 이렇게 들 수 있게 손잡이를 만들었나요? 이렇게 바구니가 완성된 친구들은 이곳에 물고기랑 빵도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바구니가 완성된 친구들은 물고기와 빵도 넣어보았나요? 어린 소년이 예수님께 믿음으로 가져다 드린 도시락이 완성되었어요. 우리 어린이들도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기적을 생각하면서 도시락을 가져다 드릴 준비 됐나요? 한 주 동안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어린이들이 되길 바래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